반갑습니다. 영흥도굴삭기로 인사할게요. 오늘 막 철거 현장 왔습니다. 철거 현장 해가지고 20인데, 실내 철거하기는 20이 살짝만 큽니다. 살짝 큰데, 그래도 뭐, 20은 막 실내 철거하는 많이 막 쓰입니다. 20이 이제 20으로 작업을 하실 때는요, 풍대가 막 천정을 갖다 칩니다. 그러기 때문에 무작정 바가지 막 브레이크는 땅에 막 꺼야 됩니다. 이렇게. 개가 이제 사냥하듯이 막 바가지하고 말입니다. 브레이커가 막 땅에서 막 들리면 안 됩니다. 사고를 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시고요. 실내 철거하는 데 있어 갖고 브레이커가요, 이 브레이커를 갖다 씁니다. 네, 이렇게 GB라고 있거든요. 이 브레이커가 뭐 상수도라든지 뭐 이렇게 크게 말입니다. 콘크리트를 갖다 깨고 이럴 때는 좀 약한데, 철거 현장에서는 막 GB 브레이커가 막 최고입니다. 최고. 이 브레이커는 이제 타수가 많이 나와갖고 막 정밀하게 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20을 갖다가 이렇게 브레이커를 칠 때에는 요 아래쪽에요, 이렇게 열면은 요 밸브가 있습니다. 밸브를 갖다가 얘가 있는데 얘는 현재 막 집게 사용할 때만 쓰는 기고요. 이렇게 브레이커 작업을 할 때는 얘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시고요. 집게 사용할 때에는 요쪽에 이렇게 집게 사용할 때에는 얘를 갖다 이쪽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냥 사용하실 때 얘를 갖다 집게를 갖다 누를 때 얘를 이러면 물고 이렇게 얘를 갖다 누르면 풀어지고 하는 역할을 해주고요. 이렇게 브레이커를 갖다 쓸 때는 얘를 갖다 일자로 이렇게 하고서 하시면 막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철거하는데 뭐 일영상은 이제 브레이커를 갖다가 치고 하는 영상은 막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 가지고 여기까지 할게요. 20 장비 막 괜찮습니다. 철거하는데도 쓸 수 있고 뭐 오폐수 현장 하는데도 사용을 할 수 있고, 나름대로 막 20 장비는요, 힘도 괜찮고 여러모로 막 쓰임새가 많습니다. 자, 영흥도굴삭기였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